어? 여기 어딘가 산삼이 있다고 들었는데 어딨지?
귀여워.
여긴가?
여기 있다. 여기야.
없는데? 어딨지? 여긴가? 어? 어딨지? 어! 여기 있다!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신봤다!
와.
신봤어!
신봤어. 야, 신봤다.
잠을 자고 일어나 망태를 메고서 동력 햇살 받으며 산속을 헤맨다. 여기에 있을까 저기에 있을까.
알겠죠, 녀석.
한 뿌리만 캔다면 부모님께 봉양하고 두 뿌리만 캔다면 나장가 가야지. 신봤다 신봤어. 얼씨구 좋구나 신가자 졸시구. 신령님의 도움으로 두 뿌리나 어렸으니 나도 장가 가야지. 나 장가 가야지.
와,
기도하고 일어나 희망을 안고서 저녁 햇살 받으며 산속을 헤맨다. 여기에 있을까 저기에 있을까 한 뿌리만 캔다면 조용히 효도하고 두 뿌리만 캔다면 나 장가 가야지. 신봤다 신봤어 얼씨구 좋구나 신맞아 신령님의 도움으로 촛불이라 어렸으니 나도 장가 가야지. 나 장가 가야지. 신봤다 신봤어 가자.
아, 너무 잘하는데요?
신봤다.
심봤다 심바 심봤어. 황민호는 최근 엠비엔의 트로트 경연 프로그램 현역가왕 뒤에서 심봤다 심봤어를 열창하며 주목받았습니다. 이 곡은 전직 몇년 가수 민성아가 발표한 전통적인 트로트 곡으로 산삼을 발견한 기쁨을 흥겨운 멜로 담아낸 작품입니다. 황민호는 특유의 에너지 넘치는 무대 매너와 뛰어난 끼를 발휘하며 관객과 심사위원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특히 그의 무대는 장구 연주와 더불어 박진감 있는 퍼포먼스를 선보여 동료 가수 박서진으로부터 나보다 잘 치더라는 호평을 받기도 했습니다. 심봤다 심봤어를 통해 황민호는 젊은 세대의 감각을 더한 트로트 무대를 만들어내며 대중과 소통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의 무대는 트로트의 전통적인 매력을 현대적인 감각으로 풀어내며 트로트 음악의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황민호의 열정적인 퍼포먼스는 트로트 장르의 생동감을 더하며 팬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YURIKO TV.